문제 이런 것들이 좀 매우 복합적이어서 좀 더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뭐 바람직하긴 한데요.
예.
네.
네, 계속 나중으로 밀리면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이게 현실의 문제죠.
네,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네. 네.
네. 네, 여기까지 일단. 네. 김문수 후보께
질문하셨어요? 네.
네.
묻겠습니다. 네네. 계엄으로 나라 망치고 내란으로 경제 망치고 의료 대란으로 삼천백삼십육 명이 초과 사망했습니다. 국가적 재앙에 대해 국무위원이었던 사람으로서 국민께 사과하시겠습니까?
네, 이미 제가 사과드렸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그동안의 어, 갈등 문제로
네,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거기까지 묻겠습니다. 김문수 후보께서 누구라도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해명할 노력을 계속해야 한다라고 발언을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윤석열 씨가 제기하는 부정선거 의혹을 정당하다고 지금 말하고 계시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 의혹 그분이 한 것이지 제가 한 것도 아니고, 제가 거꾸로 묻는데, 네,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제가 이야기하니까요. 좀 듣고 하세요. 김문수 후보도 윤석열처럼 음모론자 같아 보여요. 이런 사람이 어떻게 사회통합을 말할 자격이 있을까요? 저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정, 부정 비리.
네, 다음. 제가 질문하지 않았습니다.